א', ב', ג', ד', ה', ו', ז', ח', ט', י', כ', ל', מ', נ', ס', ע', פ, צ, ק', ר', ש', ת'.
기초 히브리어 바브 히브리어 자음과 모음을 연습하는 히브리어 파닉스 연습 시간입니다. 쉐바의 법칙. 쉐바는 유음 쉐바와 모음 쉐바가 있는데 모음 중 가장 약한 소리가 쉐바입니다. 단어의 첫 음절 쉐바는 유음입니다. 단어의 끝에 오는 쉐바는 모음입니다. 쉐바 앞의 알파벳의 모음이 단모음일 때 쉐바는 모음입니다. 쉐바 앞의 알파벳의 모음이 장모음일 때 쉐바는 유음 쉐바입니다. 쉐바는 가장 약한 소리입니다. 쉐바의 유음의 소리는 에 소리이고 쉐바의 모음은 모음의 소리가 없습니다. 쉐바의 법칙 1번 단어의 앞에 오는 쉐바는 유음입니다.
켈리, 네움, 케타브, 쉐마, 메칼, 메오드, 셀라크.
쉐바의 법칙 2번 단어의 끝에 오는 쉐바는 모음입니다.
락, 아트, 카라트, 엘렉, 마트, 데렉, 아크. 락,
쉐바 앞의 알레프가 단모음이면 쉐바는 모음입니다.
말락, 이트루, 이스라엘, 아브라함. 말락.
쉐바 앞의 알레프가 장모음이면 쉐바는 유음입니다.
레데나, 코메나, 말레아, 톨레도트. 레데, 아브라함, 예후다, 토제티, 할락티. 베아하브타, 우제다카, 노테님, 하바임, 벨렉, 키크로트, 나크디쉬, 레올람.
레이트라우트. 다음 시간까지 안녕.